저 오늘 ATL 첫 출전이에요. <laughs> 아씨. 와, ATL 잔인한데? 네, 오늘 참가 신청해놨어요. 오늘 제가 해설 안 합니다. 대신에 오늘은 후원사도 있고 방송 후원도 있는 스폰서가 빵빵한 프로게이머 모드. 오늘 난 왠지 질 것 같지 않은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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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대충 어떻게 되는지? 약간 키우는 게 여러분도 좋으시죠? 아직 난 안 보여. 내가 어디 있느냐가 중요하지. 와! 아, 센데? 솔직히 센데? 나 이거 차라리 웨이브킹님 만나는 게 나을 수 있어. 라파조님은 저를 한번 데스에서 이기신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 그리고 제가 니나를 그렇게 잘 아는 게 아니라서 안 좋은 추억이네요. 잠깐만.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복수를... 아, 좋은 생각이야. 아주 그레이트한 아이디어.
라운드로 갔습니다. 자, 이제 보내드릴 다음 경기가 그분이 오십니다. 우리의 정말 중계진이기도 하지만 정말 로얄로더 길이 남을 무패 로얄로더에 빛나는 락동민의 경기가 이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아, dreams come true.
예, 꿈은 현실이 된다.
<laughs> 아, 그렇죠.
과연 그 꿈을 오늘 정말 락동민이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자, go! Go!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맵은 나쁘지 않다. 락동민!
락락킨이 정말 빙이 돼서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어쨌든 킹이란 캐릭터를 잡기를 못 풀게 되면 분명한 거는 말릴 수가 있습니다.
네.
훅, 기성원 two jab으로 고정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정말 락동민이 끝자락 어퍼 이런 것들이 진짜 되게 좋았거든요.
그렇죠. 끝자락 어퍼랑 scissors, 뜬금없는 scissors가 타이밍이 좋은데 그런 부분, 와!
예. 아하.
이런 부분들 뜬금없이 나오기 때문에 상대가 말리는 건데 이러면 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나요, 웨이브킹 선수?
예. <laughs> 자, 일단 가볍게 나왔습니다. 근데 하지만 뭐 나쁜 상황 아니에요, 락동민도요.
와. 마지막 올림픽 플레임 맞아주면서 그 다음 상황 웨이브 잡기 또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근데 잡기를 너무 못 풀면 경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킹한테 잡기 못 풀면 지옥이에요. 근데
예.
아, 자유도 못 풀었다.
아이디처럼 이게 웨이브킹 선수의 특징이에요.
다 걸려요.
잡기를 생각보다 많이 써요. 최근엔 잡기를 쓰는 추세가 아니거든요.
이겼다. 그런데 이걸 띄워서 마지막 역전하는 락동민.
내가까지 와, 이게 락라킹인가요? 와, 뜬금없이 나오는 upper scissors.
예. 예.
그러니까 웨이브킹 선수가 리스펙을 해야 돼요. 잭이란 캐릭터는 upper scissors를 맞으면 이기려고 해도 이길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 잡으러 들어가다가 거리 좁히다가 일단 두 번을 떴던 게, 자, 패배 이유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웨이브 양손. 최근에는 잡기보다 웨이브 양손이나 푸싱을 많이 쓰는 추세긴 해요, 킹은.
자, 계속 잡기를 의식한 나머지 앉다가 유효타를 좀 내줬어요, 락동민.
이거 큰일 났어요. 웨이브킹 선수 입장에서 아, 잡기 잘 못 푸는구나.
알았죠, 지금.
그러면 잡기를 노출하면서 중단을 계속 커킹이나 푸싱이나 엘보훅이나 이렇게 쓰는데,
그냥 계속 앉아요, 지금. 락동민이. 그러다 보니까 중단계 좀 위험하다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two jab으로 고정하면서 backdash upper나 scissors를 좀 장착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슬래지?
자, sledgehammer 두 번.
그렇기 때문에 two jab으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들어오지 마 이건데, 아, 이러면서 또 잡기?
예. 자, 못 풀고 있습니다.
이러면
아, 연잡 들어가요.
야, 이러면 제일 많이 들어가고 들어왔어요.
아, 큰일
젠장!
이거 보통 양손을 보통 푸는데 양손을 안 풀었어요.
났어요. 아, 풀었습니다.
이거 아리킥으로 마무리할 확률이 좀 있는데, 와.
예, 마무리예요.
아, 나 시트 쓸 줄 알았는데.
아, 연잡이 너무 세게 들어왔는데요.
이거 아리킥 막으려고 그러다 중단에 노출됐고, 보통 연잡은 양손부터 푸는 게 일단 일반적으로 기본이긴 하거든요.
네.
기성 왼발.
자, 누구나 다 예상하는 걸 안 쓰겠지란 락동민의 생각이었는데 가장 강력한 연잡을 보여줬습니다.
와, 지금 연잡하면서 앉기 때문에 이번엔 커킹을 쓸 것 같거든요. 흡사 아리킥 2타.
그러니까 앉다가 중단 맞고 끝날 수도 있어요.
와, 지금 많이 앉고 있어요. 이거 노출됐거든요. 한 번은 노립니다.
예.
웨이브킹 선수가 중단으로.
아, 왜 양손?
자, 샤인 잡기.
일단은 위기인데 moonsault까지.
자, 걸리고 체력 없어요.
뭐래도 질러야 돼요. 뭐래도 질러야 돼요.
자, 질러야죠. 엎었나요?
슬래시 다시 한번 레드 쓰는 게 나아요.
Sledgehammer.
아, 망했다, 씨.
자, 한번 볼까? 아, 그러네요.
아,
첫 번째 세트는 웨이브킹입니다.
아, 이거 레드 괜히 써가지고.
일단은 레드를 넘어져 있을 때 썼다는 게 좀 뼈 아프고, 서 있을 때 썼으면 이겼지만, 아, 그 이면에는 사실 잡기를 연잡은 사실 찍어야 되는데 그 이면에 뭐 샤이닝이나 자이언트를 못 풀었어요.
네. 네. 맞아요. 한 번 푼 것 빼고는 모든 잡기를 내주면서 락동이 좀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 뭐 엎어나
요즘 무한맵은 별론 것 같아서 일단 그냥 맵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판단이죠, 뭐. 예.
원래는 사실은 이제 무한맵이 좋긴 해요, 잭 입장에서는. 근데 잭 입장에서는 또 벽에 몰았을 때 머신 건이나 피머신 건 이런 거로 한 방에 끝낼 수도 있거든요.
예. 자, 그런 그림을 좀 이제 보면서 맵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중거리에서 scissors 잘 쓰는 scissors를 써줘야 돼요. Two jab. 근데 문제는 많이 앉는다는 게 노출이 됐거든요, 지금.
그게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컵킥이나 많은 중단, sledgehammer는 뭐 괜찮습니다. 들어올 때.
지금 슬래시 맞고 초이스를 써줄 필요가 있고, 지금 기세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자, 생각보다 반응보단 지르겠다.
왜냐하면 공격적으로 했을 때 잭의 진가가 발휘돼요. 잭은 사실은 도망다니는 것보다 본인이 공격을 해야 되는 캐릭터거든요.
맞아요.
대시를 해줘야 됩니다.
자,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자신감 있는 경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어퍼.
아, 어퍼 타임이 기가 막혔어요, 락동민.
아, 이제는 안 참는 거예요. 엇박자 공격할 때 차라리 참는 것보다 내가 질러서 먼저 때려주겠다.
자, 이렇게요.
이러면서 2타까지 들어가고
자, 벽에서 추가 콤보 sledgehammer.
슬래시. 이거 한번 이지 걸어야 되거든요. 연잡이나 아니면 레드.
자, 하단 긁고 가다가 예, 자, 좋아요.
다시 한번. 이거 좋아요. 지금 상황 좋습니다. Two jab, two jab.
되나요? 되네요. 역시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그렇죠. 잭은 확실히 공격을 해야 돼요. 확실한 거는 도망을 가면 안 되고 two jab을 고정하면서 아, 지금도 scissors.
지금도 질렀네요. 야, <laughs> 락동민이 지르는 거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진짜.
야, 지금 지금 근데 좀 신났어요. 콤보 실수했는데 슬래치.
예, 그래도 지를 수 있거든요, 계속.
그렇죠. 지금 웨이브킹 선수가 당황했어요.
예, 당황했어요. 얘 뭐지?
당황했어요.
얘는 뭐지? 처음 보는 철권.
근데 문제는 이번 판 지게 되면 당황한 거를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겨야 돼요.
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마무리가 된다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레디 있죠 또? 잠시만요. 여러분.
아, 먼저 뻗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콤보를 실수했어요. 사실 신삼단 3타에서 벽까지 가서 콤보를 때렸으면 끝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멈추지 않는 정말 고삐 풀린 것처럼 계속 들이대고 있는 락동민.
계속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갑니다, 갑니다. 예, 가요.
이러면서 벽 이번에 실수하면 안 되고요. 3타.
자, 3타 때렸고 추가 콤보 좋습니다.
그러면서 피머신 걸 쓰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자, 계속 하나 찍고 계속 두 번.
피머신? 피머신!
자, 그러면 다음 세트로.
그렇죠. 이게 잭이에요. 잭한테 벽에 몰리면 살아남기 힘들어요.
예.
피머신을 맞게 되면 왼어퍼러시로 끝나기 때문에 <laughs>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이렇기 때문에 모르는 또 생각이 드는 게 뭐지?
네. 예.
이렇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락동민이 오히려 그 생각이 많을 때보다 진짜 거칠게 정말 잭답게 했을 때 경기가 잘 풀렸고 자신감 좀 얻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잭이란 캐릭터가 확실히 락동민 선수한테 잘 맞는 것 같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잭이다. 근데 약간 좀 재밌어서 그런 거죠, 캐릭터가.
<laughs> 그리고 제가 항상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생각보다 잘해요.
<laughs>
이렇기 때문에 당황하거든요. 상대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예. 아니 근데
시장 좋지. 시장 좋지.
당황한 게 보였어요, 웨이브킹이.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참다가
예. 보세요, 당황하거든요.
이거 지금도 사실 scissors 맞았으면 끝난 상황인데 지금 막다가 끝나게 생겼어요 지금.
예. 예, 내가 봤던 잭이 아니거든요, 얘는.
아, 월 바운드 됐고요.
그러다 또 올렸어요.
잠시만요.
그러면 퍼펙트 마무리.
이 웨이브킹 선수가 참으면 안 돼요. 지금은 같이 맞서 싸워야 되거든요.
예, 지금 아이. <laughs>
근데 지금 되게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당황한 거죠. 이런 잭은 없었다.
왜냐면 아, 이제 안 참네요.
예, 예, 안 참죠. 뭐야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를 보이나 뭐 이런 느낌인데.
근데 지금 콤보 실수하고 이거 scissors 할 것 같거든요.
예, 자, 웨이브킹 말렸어요.
잭상고 two one 슬래치. 지금 딜캐 한번 잘해야 되거든요.
자, 때렸어요. 2대0.
이거 또 질렀어요. 잭상고.
예, 아, 잭상고 그리고 라운드 초반부터 일단 뻗는데 그래도 끊죠, 웨이브킹이.
그렇죠. 잭면장을 너무 지르다 보니까 웨이브킹 선수가 당황하는 거예요. 또 질렀어요.
자, 또 계속 질러요.
잭면장.
Sledgehammer. 어우.
지금 scissors 맞을 각이거든요. 느낌이 좀 싸해요. 어퍼나 scissors 조심해야 돼요.
예, 아!
이거 벽까지 갑니다.
<laughs> 자, 벽 가요, 벽, 벽, 벽!
이거 피머신 맞으면 난리 납니다. 이지 걸려요.
자, 때리고, 때리고, 밟고, 때리고!
찍고.
이거 이기나요?
다시 한번. 잠시만요. 이거 드라이브.
자,
딜캐 two one. Two one.
자, 그러면서 여기서 마무리 락동민 올라갑니다.
야!
제가
야!
고생하셨습니다. GG.
다음 경기도 락동민 경기를 우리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싶어요.
아, 그렇죠.
이게 왜냐면 진짜 보는 맛이 있네요.
다 나오고 있어요. 아예 불도저처럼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잭이.
야, 근데 종래가 잡다를 잡았대요.
종래 선수와 레우기 선수가 떠올랐는데.
근데 락동민도 네임드거든요.
그렇죠. <laughs>
<laughs> 예, 락동민도 네임드기 때문에 충분히 그 경기, 락동민 대 종래 경기도 우리가 좀 볼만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이제 이만큼.